안녕하세요. bee-s 영상팀입니다. 봄과 함께 비즈도 새 출발을 알렸는데요. 비즈와 함께 핑크 캠퍼스 현장으로 떠나볼까요? 부스 운영을 위해 준비가 한창인데요. 당일 외에도 기획팀, 디자인팀, 운영팀으로 나누어 진행되었습니다.
저희는 지금 부스 운영을 하러 짐을 옮기러 가고 있습니다. 인사해주세요.
기대 반 설렘 반으로 비즈를 알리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 특히 인스타와 유튜브 구독 이벤트를 진행하였는데요. 추첨을 통해 푸짐한 상품도 드렸는데요. 이름하여 꿀벌이의 비행뽑기판. 학생부터 교수님까지 나이와 국적을 불문하고 다양한 학생들이 참여하였습니다. 부스 현장으로 이동했는데요. 하나둘 학생들이 모이기 시작하네요. 인기 만점 부스죠? 어느새 줄이 길어졌네요.
3개 뽑으시면 됩니다.
외국 학생들에게도 익숙한 비교과 서포터즈. 1등 상품인 백경이 인형은 바로 비즈 3기 선배님이 당첨되셨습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비즈 영상팀은 다음 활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